융프라우 지역을 여행하면서 가장 먼저 들른 곳은 그린델발트였습니다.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아이거 북벽의 장엄한 풍경에 숨이 멎을 정도였어요. 겨울의 그린델발트는 하얀 눈이 마을과 산을 모두 덮고 있어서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 했죠. 스키 슬로프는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는데 저는 초보라 천천히 내려오면서 설산의 공기를 만끽했어요. 특히 케이블카를 타고 피르스트 전망대에 오르면 주변이 온통 흰빛으로 물들어 있고 멀리 펼쳐진 알프스 능선이 파노라마처럼 감싸오는데 그 순간은 정말 사진으로 다 담기지 않더라고요. 마을 산책길을 따라 걷다 보면 전통 샬레 스타일의 집들이 눈에 덮여 있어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동한 곳은 인터라켄. 이름 그대로 두 개의 호수 사이에 자리한 도시인데 겨울에도 그 매력이 그대로 살아있었습니다. 눈 덮인 브리엔츠 호수와 툰 호수의 잔잔한 풍경은 마치 거울처럼 빛났고 호수 위로 떠다니는 안개가 신비로운 분위기를 더해줬어요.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겨울에도 즐길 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저는 눈 덮인 초원을 걸으며 snowshoeing을 해봤는데 발밑에서 뽀드득거리는 눈소리가 여행의 리듬처럼 느껴졌어요. 또 인터라켄은 융프라우요흐로 향하는 관문이기도 해서 여기서 기차를 타고 알프스 깊숙한 곳으로 떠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었습니다. 그린델발트가 설산 마을의 따뜻한 매력을 보여줬다면 인터라켄은 호수와 산이 어우러진 겨울의 낭만을 선사해주는 곳이었어요. 오늘 함께한 여행 어떠셨나요? 다음 여행지에서 다시 만나요.